오늘은 이거 한번 보실래요? 영화 목요일 살인클럽에 대한 네티즌 평가를 알아볼게요. 먼저 재미있다는 사람들의 이유부터 살펴볼까요? 많은 분들이 베테랑 배우들의 앙상블, 특히 헬렌 미렌의 연기를 칭찬했어요. 은퇴자들이 미제 사건을 추리한다는 신선한 설정과 뻔하지 않은 전개도 재미를 더했다는 평이 많았죠. 가족 코미디 대가인 크리스 콜럼버스의 따뜻한 연출도 한몫했다는 의견이 있네요. 과도한 폭력이나 선정적인 장면 없이 유쾌하게 즐길 수 있다는 점도 장점으로 꼽혔어요. 그렇다면 재미없다는 사람들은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원작 소설에 비해 내용이 단순화되었다는 지적이 가장 많았어요. 복잡하게 꼬아놓은 전개가 오히려 산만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의견도 있었고요. 영화의 톤이 유치하게 느껴지거나 서스펜스나 긴장감이 부족하다는 의견도 있었답니다. 원작의 매력을 제대로 살리지 못했다는 아쉬움도 있었네요. 그렇다면 이 영화를 추천할 만할까요? 저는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코미디 추리 영화를 찾는 분들께 추천하고 싶어요. 화려한 캐스팅과 유쾌한 분위기는 분명 매력적이니까요. 깊이 있는 추리극을 기대하기보다는 노년 배우들의 연기, 앙상블과 따뜻한 스토리에 초점을 맞춰 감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름다운 쿠퍼스 체이스의 풍경은 덤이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